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스페셜 스피너 이거 우리 반 애들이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. 아까 영상 잘못 찍어서 다시 찍는데 이거 와, 이거 깍 안 버리기 잘했는데요. 근데 들어줄 사람이 없네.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괜히 이상해. 이거 찌끔밖에 못 들려. 이렇게 찌끔밖에 못 들려요. 스피드가 엄청 빨리 나네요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. 이거 엄청 이거 손가락 이렇게 하면 찍히려나? 네. 한번 해보죠. 그죠? 되네요. 어? 안, 아이씨. 내가 못하는 건가? 저 왜 이렇게 못하죠? 잠깐만. 나 왜 이렇게 못한다니? 저 왜 이렇게 못해요? 이래서 이죠. 잠깐만. 야. 안 되네요, 잘. 예전엔 잘 되던데, 이렇게 해도. 우와. 오, 이거 돌아가긴 잘 돌아가네요. 왜 이렇게 나 못 돌리냐. 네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 야, 누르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, 이렇게, 이거 왜 안 되지? 됐다. 끝.